안녕하세요. 이준 아저씨입니다. 저는 이제 3개월차 유튜버입니다. 제가 열심히 노력을 하면서 유튜브를 찍으려 했습니다. 이렇게 많은 것도 아니지만 이렇게 유튜브 영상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안 좋은 표시가 떠도 저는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런 많은 영상들을 올립니다. 35회, 31회, 34회, 30회, 12회를 넘어서 10회 떨어지다가 15회, 14회, 60회로 신기록을 찍게 됐고 8회, 14회, 7회, 5회, 7회, 9회, 126회를 달성했습니다. 너무나 기뻤던 마지 다음 영상을 또 올려봤지만 결과는 똑같습니다. 19회, 10회, 22회 이준 아저씨 채널 18회, 5회, 5회, 10회, 4회, 10회. 마침내 한 동영상을 읽었더니 며칠간 자가격리 1.5채널을 달성했고 22회, 18회, 1.3채널을 달성했습니다. 너무나 기뻤던 건 이렇게 연속이 됐다는 겁니다. 5회가 되고 8회가 되고 5회가 돼도 저는 너무나 기뻤던 마지 13회, 13회, 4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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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9회, 12회, 10회, 31회, 21회, 24회 같은 많이 떨어졌습니다. 이제 유튜브가 안 될까 싶어서 프라이데이 나이트 펑킨을 한번 하는데 갑자기 10회, 11회, 11회, 23회, 8회, 22회, 57회, 10회, 9회, 8회, 12회, 15회, 11회, 31회, 1.5천회를 달성했습니다.
계속 동영상을 올려던 찰나 9회, 22회, 1.4천회가 되어도 전 기뻤습니다. 청광물하기 8회, 5회, 9회, 820회를 달성하며 18회, 22회, 23회, 16회, 4회, 6회, 6회, 3회, 3회, 5회, 6회를 달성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조회수 7638회를 달성했고 마지막으로 인기 동영상은 허기워기 그린 개양스님 영상입니다. 이렇게 동영상 관리를 누르면 이렇게 저작권 침해 신고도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저작권 침해 막 하지 마세요 했는데 계속 저작권 침해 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자동으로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여러분들이 하지 안 해, 그러니까 말을 못 하겠는데 유튜브로 자동으로 되는 거니까 죄송합니다, 여러분. 이렇게 많은 저작권 침해 신고가 있지만 이건 다 허락받은 거고요. 이렇게 많은 3개월 동안에 이런 7638회 아직 커뮤니티 안 됐고 구독자 8명, 동영상 75개를 달성했고 게임 유튜버 이준 아저씨가 만든 유튜브 채널입니다. 이렇게 16회, 820회, 1.4천회, 31회, 1.5천회 같은 많은 연도된 영상을 올리며 많은 생각들하고 여러분들의 뭐 하는 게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1년 전에 유튜브 한 영상들을 여러분들과 같이 보고자 합니다. 저 옛날 유튜버 계정은 형님아우TV였습니다. 메타를 처음엔 몰랐고 커뮤니티도 몰랐고 초보였던 눌리는 25개만 찍고 구독자 10명에 878회밖에 못했습니다. 하지만 제가 이 조회수를 많았던 것 같았지만 중간이었고 이 동영상도 보시면 오래된 손 1년 전 거죠. 가장 인기 동영상은 149회입니다. 저 같으면 1.5천회입니다. 구독자는 8명이지만 한 사람 되게 감사하고요. 앞으로 태양스님이랑 허기허기님이랑 캐롤님이랑 캐롤 노래, 허기워기 노래랑 매직페이커 이름을 똑같이 했어요. 니키님이랑 개양스님이 허락해 주셔서 이건 그런 거고요. 여하튼 이런 토레님, 신호등, 이무진님, 이런 많은 사람들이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많은 유튜버들이 있는데 저는 끝까지 한 10년 넘어서 제가 죽을 때까지 유튜브 할 겁니다. 이준 아저씨 구독이랑 좋아요 눌러주세요. 여러분 감사합니다.